어우,
어디
영, 영호 영철 씨.
아휴, 김칫국을 그냥 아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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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녀가 오고 있어.
완전히 발려버렸네, 처음부터. 아씨, 눈 좀 마주치고 할걸. 아이고.
아니, 왜 자기를 자책해? 그럴 필요 없지.
그럼요.
어쩌다가 이래 됐노.
음, 자책할 필요가 없는데. 음.
계속 생각이 되게 많았어요. 그러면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나? 어떻게 이거를 풀어나가야 될까? 뭐 이미 벌어진 일인데 어떻게 해요? 뭐 시간 돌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내가 사람 마음을 내가 어떻게 그 당시를 어떻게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아, 이거는 슈퍼 데이트를 무조건 따야겠다라는
어, 어.
기회가 있구나.
생각을 했었죠.
그래도 영철은 있다.
포기하지 않아.
어.
영철 맞네. 직진 잘하네.
진짜.
직진 잘해.
절대 포기하지 않아.
남출 첫 짜장면 아니에요, 이거?
그렇죠. 아, 사실 이게 더 빨리 나왔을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다행인 게 그래도 같이 말씀을 나누면서 드실 상대가 있어서.
음. 아, 예, 영식, 영식.
아, 네.
예, 예.
나 약간 궁금한 게 왜 갑자기 이제 나를 알아보겠다라고 이야기를 한 건지가 나는
음.
물어봐야죠.
솔직히 좀 궁금하기는 해.
그냥 나는 어저께 좀 그 뭐냐 랜덤 데이트 하기 전에 차에서 남자들끼리 모였을 때 그 여자 이름 뭐더라?
응.
순자.
응.
순자 마음에 드는 것 같다고.
응.
그 여자 이름이 뭐더라? <laughs> 약간 좀 귀엽게 옹졸하지?
맞아요. 딱 그 말이 맞아요.
옹졸한데 귀여워.
네.
거기까지 준비된 말일 거예요.
어, 그 여자 이름이 뭐더라?
어, 일부러.
그 여자 이름 뭐더라? 순자.
응.
순자 마음에 드는 것 같다고.
응.
그냥 순자님한테 돌진 뭐냐 돌진이 아니라 직진 직진할랍니다 선언했어.
직진할 응.
그분께서 좀 더 알아보고 싶으시다는 거야.
음.
아 그런가 내가 너무 조급, 조급했나?
음.
너무 일찍 어, 그럼 그래서 아 그러면 나도 알아봐야겠네.
너무 빠르게 판단을 하려고 음.
그렇게 말을 하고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게 너였던 것 같아 그 상황에서는.
음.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게 너였던 것 같아 그 상황에서는.
음.
네가 머릿속에 남아 있었던 거지. 랜덤 데이트 하면서 나름 너를 원했거든.
있는 말은 맞아요. 어, 좀 하는 말은 다 맞지 뭐.
전날에 뭔가 하여튼 뭔가 모르겠어.
계속 신경 써서 막 케어해줬잖아.
어 신경 쓰이니까 어 그러다 보니까 뭐 뭔가 마음에 들어왔나?
음.
아니 그를 대우 받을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했어.
음.
어, 그, 그러면 잘 됐네. 어차피 빈집 내가 한번 들어가 봐야겠다.
한번. 음. 빈집털이 한번 해보 한 거였어.
어. 어. 어 근데 나는 좋은 좋은 궁궐 같은 집이지. 나한테.
그럼 말 잘한다.
밖에 나올 수 있게 해줘서 너무 감사해.
밥 먹고
응.
카페 갈 수 있으면 카페 가고.
내가 살게, 음료는.
아이, 뭐 얼마 한다고.
에이.
나 그냥 비싼 거 사, 비싼 거.
아, 그래.
다 하면 되지.
인천에서 한번 소고기 먹어. 소고기 한번 먹어. 소고기 맛있는 데 있어.
<laughs> 그래? 아, 잘, 잘 먹을게요.
좋은 데 있어. 응.
음.
그럼 거기서 그때 내가 한번 소고기.
어, 나 얻어먹는 거에 대해서 불, 불편함을 못 느끼는 사람이거든.
아, 그래, 그래.
아, 두 분이 부부처럼 이렇게 무슨
그러게.
재밌네.
네, 여유가 있네.
나름 티키타카 잘 되네.
음.
고마워요.
어, 예. 빼, 되죠.
계산하는 영식 멋있다.
감사합니다. 예.
영식 내돈내산.
<laughs>
자진해서 카페도 가자고 할 정도면은 서로 좀 이렇게 호감이 계속 생기는 거예요.
하나, 하나 찍어줄까?
오, 좋아, 좋아.
근데 어디, 어디서 찍을래?
이따가, 이따가 나가서 여기 앞에서?
어, 그래, 그래. 그게 낫겠다. 여기서 찍는 거.
어, 여기서 하나씩 찍고 가자, 우리.
그래.
이렇게, 이렇게 찍으면, 어, 살짝, 어, 거기 딱 서서 찍으면 예쁠 것 같아.
오, 이렇게 기대서?
오. 하나, 둘. 좀 더 자연스럽게.
아, V. 이 V 아닌가?
<laughs> 맞아.
응. 우와.
예쁘겠지?
어, 야, 진, 아니, 네가 이쁜 것 같아, 내가 볼 때.
아, 진짜?
야, 장난 아니다.
이게 예쁜 것 같대.
야,
예쁘게 찍어줬어. 구.
너 진짜 사진빨 장난 아니다.
나? 고마워.
괜히 모델 한 게 아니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야, 저 사- 장난 아니다.
딱 보고 있으면 저희가 미소 짓게 되는 커플이
그, 너무 좋다.
네.
있어요.
음.
화면으로 보니까 더 이쁜데?
알아? <laughs> 아, 실물은 아니야? <laughs> 왜 실물은 아니야?
에이, 아니, 그렇게 생각할까 봐 나 말 못하겠는데, 어, 화면으로 보니까 장난 아니네.
<laughs>
오, 잘 찍었다.
오, 잘 찍었다.
진짜 잘 찍으신다.
잘 찍었네. 아유, 잘 찍었어, 서로.
오, 잘 찍었네, 두 분 다.
아, 선남, 선녀.
나, 나 좀 뭔가 이상했다? <laughs> 이런 로맨틱이란 걸 진짜 오랜만에 느껴본 것 같아.
아, 진짜? 아, 진짜? 데이트 모먼트야? 딱? 오랜만에? <laughs>
어. 뭐냐, 이거?
아, 뭐냐?
야, 이거 삼십 대가 느낄 수 있는 감정인가 싶었다, 뭔가.
<laughs> 아, 웃겨.
힐링 된 것 같아.
어, 잠깐 힐링했다, 진짜로.
그 수려한 경치 속에서 사진을 찍으니까, 아, 뭔가 이, 이상했어요. 이런 기분을 진짜
아, 진짜 데이트하는 것 같고.
찐으로 느끼신 거다.
오랜만에 느껴본 것 같아요. 내 가, 나의 가치관이 좀 바뀐 게 아닌가. 정읍이었기 때문에.
정읍이었기 때문에?
정읍이었기 때문에 좀 가치관이 바뀌었다.
이, 이제 그 말은 이게 어,
새로운 환경이어서?
전 여친이 정읍 사람이다.
그럼 거기도 가보셨겠네, 오늘 선택했던 그 장소.
아, 갔죠. 아직도 선하네. 여, 여, 이거 나는 멀리서 찍어주고. 그때도 날씨가 좋았어요, 오늘처럼. 오늘도 너무 아름다운 장면이 똑같은 데서 펼쳐지니까 아, 느낌 이상하더라고요. 이제 결혼을 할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어, 결혼은 조건이더라고. 사랑으로 극복할 수 있는 게 아니더라고. 그렇게 헤어졌거든요.
예.
사랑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전 사랑했어요, 그때도. 근데 현실적인 조건이 안 만나서 안 맞아서 헤어진 거기 때문에 이제는 그냥 뭐 그런 거 필요 없고 그냥 결혼, 결혼할 조건만 보고 여자를 만나겠다. 그 생각이 진짜 강했어요. 그래서 더 조건에 목맸던 것 같아요, 제가. 예를 들면 경제력이 좋거나 직업이 좋거나.
상황.
아, 그래서 강인한 여자 막 이런 거 했잖아요.
아, 잠깐 가야겠다.
네, 맞아요.
어차피 뭐 내가 난 성격이 좋으니까 누구든 맞춰줄 수 있을 자신이 있었거든요. 근데 오늘 현숙님하고 데이트를 나갔다 왔잖아요. 어, 거기서 아, 이런 감정이 진짜 오랜만이다.
아, 좀 설렜구나, 그래도.
그 감정이 조금 뭔가 많이 오, 더 우선시 되는 느낌?
조건이 아닌.
좀 저 자신도 되게 놀라운 상태입니다.
과거에 좀 아픔이 있어가지고 조건이 있어야 결혼할 수 있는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쭉 이렇게 조건 같은 거를 보면서 살아왔는데 우리 현숙 씨를 바라보면서 달라졌다.
그치. 왔는데, 네, 마음이 좀, 아, 이게 사랑으로 되는구나.
알맹이가 그거죠. 그거 전에 과거 음. 이야기 덮을 수 있을 만큼의 설레임을 느꼈다.
자, 광수, 영자, 순자.
아, 우리도 쟁탈전 하려고 했는데 이인승이라니.
아.
아, 여기 또 좀 기대가 되는데.
육 분 거리거든요.
아,
그러니까
아, 왔다 갔다 하려고요? 이인승이랑?
진짜 먼저 가고 어, 저는 좀 이따가.
음. 네, 그러면 뭐 이거는 뭐 선택이고 아니고가 아닌 거니까 그냥 잠깐 빨리 갔다 올게요.
어, 어, 네.
네. 타실까요? 네.
딜리버리?
어.
열어주시는 거예요?
네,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아, 시원해.
아, 와, 시원하다.
어. 아, 아예 뒤에 막혀 있구나.
네. 이게 제가 되게 로망이었던 차였어서 결혼하기 전에 한번 타봐야지 생각하고 이제.
어. 아, 결혼하면 이제 또 바꿔야
네, 뭐, 네, 그래야 될 테니까.
출발.
아, 이제 조금 배고프다.
저도요.
음.
출출해지고 있어요, 점점. 전 사실 그 첫인상 선택 이후에 그 나 순잔대 외로워 이거 할 때 광수님을 선택을 했었는데 광수님 첫인상과 그 나 외로워에서 정숙님한테 가는 모습을 보고 약간 좀 일편단심 정숙?
음. 음. 아, 네. 아. 네. 아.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서 저는 좀 빠른 포기를 했었던 거예요.
아. 아, 그렇구나.
네, 근데 지금은 뭔가 다시 이제 후반전 새로운 시작?
음.
그 느낌으로.
맞아요. 사 일 차니까.
음.
음.
그리고 또 워낙에 편하게 대화 잘해주시니까.
음. 사실 저는 그런 고민도 있었거든요. 말할 때 편안하기만 한 사람이 괜찮은 걸까?
음.
이성으로서 매력이 있는 걸까?
어.
내가 편안하게 해주는 사람인 건 맞는데 이성적인 호감도 주는 사람인가?
어.
이런 고민도 했었죠.
어, 주죠.
음.
충분히 줄 거예요, 아마.
아이고. 잠깐 계시면.
음, 네. 다녀오세요.
네.
이게 이인승 탄 덕분에 또 이런 일 대일 데이트를 하는 거 자연스럽게.
네.
어우, 언제 오나 진짜 목 빠지게 기다리고 있었어요.
오래 기다리셨죠? 아, 오래, 오래 걸렸어요?
아니요.
아, 진짜 빨리 오긴 했는데.
엄청, 엄청 얼마 안 걸렸어.
아, 진짜? 다행이다.
감사합니다.
네.
출발.
출발.
아, 저는 오늘 약간 하, 오늘 딱 삼 부터 각이다 이러고.
아, 삼 부터?
어, 우리 왜 이 부터까지 했잖아요. 그 소개팅하고 애프터, 애프터 하고 어, 오늘 삼 부터 하고 이제 원래 삼 부터면 결론이잖아.
아, 그렇죠. 맞아, 맞아. 아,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이제 저 혼자 머릿속으로 계산을 딱 하고 왔는데 이제 파티가 될 줄은 몰랐지.
아,
<laughs> 그래도 기분 좋겠다.
뭐, 저요? 아, 어, 되게 감사하죠.
그쵸. 어.
정말.
근데 원하는 사람이 왔어야 기분이 좋은 건데.
아, 무슨 말씀이세요?
음, 아니, 저는, 어, 네. 그, 충분히 그거는 알고 준비를 하고 있었어가지고. 네.
음, 그 사람이 안 올 거란 걸?
어, 네네네네.
음, 그치, 그치.
음. 오래 기다리셨죠?
아니요, 괜찮아요.
나 했잖아요.
네. 저는 막 초등학교 때부터 게임을 계속했으니까
음.
어릴 때 부모님이 게임 하게 해주셨어요?
저희 부모님은 그냥 좀 많이 놓고 방목해주고 키우시는 편이었어요.
음.
믿어주시고.
음.
네.
야, 그런데도 의사가 돼가지고, 야, 대단하다.
거기서 그러니까 믿어주시고 하고 싶은 거 하게 하니까.
이게 뭐가 먼저인지 모르겠어요. 부모님이 그렇게 해주셔서 아이들이 이렇게 된 건지, 아이들이 이런 아이들이라서 그런 부모가 되는
아, 음.
어, 좋은 질문이다.
건지.
좀 상호적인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음.
맞아.
와,
감사합니다. 음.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그러면 이제 본인이 본인 스스로를 평가했을 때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좀 어려, 너무 어려운 질문인가?
네. 아니요.
어.
저는 항상 제가, 저는 부모님이 왜 결혼 안 해? 할 때도 제, 저를 주기 아까워요.
음.
어,
아,
미안한데.
진짜요?
저를 주기 아까워요.
아, 나를
미안한데.
오,
누군가에게.
저, 저도 나름 소개팅 많이 했거든요.
엄청난 자존감. 음.
근데 네. 그래서 못하는 것 같아요.
음. 영자님은요?
저는 약간, 하, 전 되게 제가 이기적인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고 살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좋은 행동 있잖아요.
음.
음.
그것도 그냥 그 행동을 하면 내가 기분이 좋으니까 하는 거잖아.
아.
이게 진정으로 이타적인 좋은 사람이 하는 행동인가?
음.
약간 이런 생각도 들고.
음. 내가 누군가를 막 사랑하면서 그 사람한테 잘해주려고 해도 그
음.
아, 또 대화 주제가 또 남다르네.
잘해주면 내가
그러게.
음, 음,
행복하니까 그래서 결국엔 나는 내 행복만을 위해서 산 사람이다.
음.
이렇게 되는 것 같은. 사랑을 한다는 건 자아가 확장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음.
그러면 그 사람이 아프면 나도 아픈 거고 그 사람이 행복하면 나도 행복한 거고 적선을
음.
가치관 토크죠.
원하시는 분께 적선을 할 때도
맞아요, 네.
가치관 토크가 휘몰아치고 있습니다.
그 순간 그 사람이 이제 내 자아의 일부로 들어와서.
음.
셋이서 했던 대화가 너무 좋았어서 저는 만족스럽긴 했는데 그냥 다시 한번 좋은 사람이구나 느끼고 아 여전히 뭐 이성적 호감은 없구나 느끼고 아 이제 슈퍼데이트 열심히 해서 영수님이랑 데이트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죠.
호감 높아졌어요.
오, 순자 씨는?
여전히 좋은 사람인 것 같고 같이 있으면은 제가 좋은 방향으로 바뀔 것 같은 사람이라서 계속 알고 싶어요.
음, 네.
여전히 좀 정숙님한테 아직 올인되어 있는지 네, 한번 확인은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광수는?
사실은 어쨌든 저를 선택해 주시기 전에 비해서는 당연히 올라간 게 맞아요. 네.
그렇지만?
그런데 워낙 이제 두 분의 마음에 대한 마음이 저에게 되게 많이 생기기에는 좀 이미 정숙님이라는 분의 공간이 많이 차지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아, 언니 정숙. 여기도 언니 정숙이다.
이게 내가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물렸다니까요.
아, 그러니까 안
이게 물렸는데 아니, 좀비, 좀비가 한번 물리면 어떻게 사람이 돼요?
알박이.
아,
어, 그런 거예요.
백신이 없구만.
네.